여기 이천육백이십 미터. 오늘은 다르쿠트 고개 첫날, 트레킹 첫날이고요. 삼천팔백에서 사천 미터 사이에 있는 야영지로 이동합니다.
嗯，做菜嘛，放那个叫啥？
어, 어, 음,
那个第一，我们倒那个油，石油，完了以后还有那个洋葱，还有西红柿，还有酱，我们全部，还有料，还有料，有红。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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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자연산이 넘어가면은 아, 역시 예, 땀 빼고 바위 틈 그늘에서 쉬는 맛이 최고입니다.
음. 아까 망고도 드시던데 보니까.
아, 망고맛 평생 잊을 수가 없겠네요. 진짜 달고 맛있어.
Hello.
아, 우리 그래도
예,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쇼.
카림.
Hello，你好，
Hello. 怎么样？
我挺好，你们挺好的话，我也挺好。
挺好。累不累？<laughs> 很会说话。 <laughs> 你好，我们也好。 <laughs>
对对对对对，就是。
嗯。
저쪽에 보이는 바위 틈 오른쪽에 빙설이 남아있는 곳이 고선지 장군이 군사 일만을 끄집고 넘었던 고개입니다. 그 사람이 참 미친 사람이었어요. 왜 저 고개를 만 명을 끌고 넘었는지, 내가 생각해도 그 사람은 그 당시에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되는데, 내도 저 고개를 사천칠백 미터인데 그 고지를 점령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나 역시도 칠십사 세 영, 영감으로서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여기는 아, 해발 삼천 미터, 예, 아주 오지에 있는 현지 주민의 그 전통적인 가옥입니다. 오, 오다가 갑자기 초대를 받아서 왔는데 안에, 안에 가니까 그 빵 굽는 냄새가 나고 아주머니가 계십니다. 실례를 무릅쓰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유, 아, 아, 하나치. <laughs> 뭐 간절히 하나치.
हम्म हम्म हम्म।
맛있게 보인답니다.
오케이. Drink, drinking, drinking.
낭을 굽고 있다.
सनम ना किनर
나무 <laughs> 남편이 출타한 사이에
어
남편이 출타한 사이에 이
इन रसम ना ना पोर्ट होटल इन रसम इन ऑफिस नहीं
식용유 얻으러 왔다가 이 아주머니께서 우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.
सहारा चे वाला टेंशन
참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
तू कोई शौक चन्ना से।
낭.
낭이라는 빵을 지금 우리를 대접하기 위해서 구워주시는데 또 한번 잘 먹고 가겠습니다.
아,
어제 와서 별 경험을 다 합니다. 하, 재밌습니다.
चलो ठीक है, बस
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아야, 와, 아유, 아야, 아, 그, 아.
तो तुम मयू मिया तुम मयू बिया।
문선장님, 소금 넣으세요.
예, 소금. 자, 지금 그 바위 소금을 넣고 있습니다. 이건 아주 이쪽 파키스탄에 있는 바위 소금입니다. 예, 밀크티에 그 약간 짠맛을 더합니다. 먹는 맛이 이거, 아이야. 오래 저으면 짭니다. 안 맞게 저어서 음미 창창 창창이샤.
जा सारा तुम
저기 맞은편에 앉아 계신 분이 일흔 살이고, 그래서 문선장님이 저분보다 네 살 더 많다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.
마이프라도 밀가루도 아니고.
그러니까 밀에, 밀에다가 물 넣고 이렇게 끓이네.
ते बरट दे मन्याने वरने दिस्तर चल
저걸 끓여서 식힌 다음에 반죽을 하나?
दिक्कत सुम्बा।
그래가지고 이것다가 딱 넣고 빵을 딱 굽는다 말이야.
음.
아, 드디어 오늘 여섯 시간 만에 에, 이천팔백 고지에 베이스 투 캠프를 설치했습니다. 여기서 내일 아침 일찍 정상을 향해서 정상 정복을 위해서 갈 겁니다.